우리 기독교 내외로 정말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이 말씀은 한 번쯤 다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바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가장 큰 것은 사랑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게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말씀이죠. 제 주위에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 더러 있거든요. 고향에 있는 친구들 중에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 그래도 제가 이제 목회의 길을 가기로 하니까 가끔 이렇게 기독교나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애들이 다른 건 몰라도 이 말씀은 알더라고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가장 큰 것이 사랑이다. 이거는 들어봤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이 말씀은 알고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요. 그 이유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이 세상에서 또 사랑이란 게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사랑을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우리가 뭐 매체를 보든 영화를 보든 로맨스가 가득하고 사랑의 이야기가 아주 많이 합니다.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은데 세상 사람들이 그만큼 이 사랑에 대해서 많은 질문과 그리고 또 탐구를 많이 하는 게 이 세상입니다. 철학자들이나 학자들이나 사랑이 도대체 무엇일까? 인간이 쫓아야 될 사랑이 어떤 것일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갖가지 이론들을 만들어냈죠. 사랑이 무엇일까요? 참 단순하지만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이 사랑은 어떤 한 명제로 대답되기가 참 난해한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대 이 철학계 쪽에서는 이 사랑을 한 가지의 그런 어떤 정의로 내려내기보단 여러 가지 방면을 나눠서 사랑을 정의한다고 합니다. 캐나다의 사회학자 존 앨런이라는 사람은 이 사랑을 6가지로 분류했는데, 이 말처럼 하나의 대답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랑은 그만큼 설명하기가 복잡하고 난해하다는 것을 알려주죠. 거기에 보면 에로스가 있고요. 이거는 남녀 간의 낭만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스토지라는 사랑도 있습니다. 이건 친구들끼리 서로 다지는 그런 우정의 사랑이죠. 그 다음에 루두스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쾌락과 재미를 쫓는 유희적인 사랑. 그 외에 뭐 프라그마, 아가페, 뭐 마니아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요. 이게 의미는 뭔지 몰라도 사람들이 이 사랑을 대답하기가 아, 어렵구나. 이게 사랑이 쉬운 것이 아니구나. 우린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난해하고 복잡한 것이 바로 사랑이죠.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이 대답하기 어려워하는 사랑에 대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 우리 기독교가 바로 사랑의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상 사랑을 말하죠. 예배 시간이나 교제에서나 서로 사랑한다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 사랑이 어떤 것일까? 기독교에서 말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무엇일까? 우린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사랑이 무엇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 그것이 무엇일까? 그거는 요한일서 4장 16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항상 그것을 고백하고 나아가죠.
우리가 듣고 경험하고 증언하고 전도할 때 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뭐 에로스의 사랑이나 스토지의 사랑이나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영혼을 살리는 이 24년이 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우리가 듣고 우리가 쫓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쫓아가는 것도 행해야 하는 것도 다른 사랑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몰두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에 우리가 집중해야 합니다. 에베소 4장 15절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같이 제 분량들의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이 말씀에서 드러난 것처럼 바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 사랑이란 거죠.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거기에서 그냥 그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동일하게 사랑 가운데서 살아가라 했습니다. 사랑 가운데서. 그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 수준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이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다른 곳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까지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처럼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가장 큰 사랑, 우리가 쫓아야 되는 사랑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담고 그에까지 자라나길 소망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영성으로 이 제목 아래서 한 해를 달려나고 있잖아요. 그 한 해 속에는, 그 도전 속에는 분명히 예수님과 같은 예수님을 닮은 사랑에 대한 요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전도를 향해서, 사랑을 해서 열심을 다해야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닮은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사랑이란 거죠. 예수님처럼 이웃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 그것이 바로 우리 한 년의 이 1년의 목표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이 우리의 머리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이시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쫓는 것이 세상이나 어떤 사람, 한 사람에 국한된 그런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쫓아야 될 목표점이고 항상 쫓아야 될 이상은 오직 하나님, 예수님께 있는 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우리가 돼야 되는 것이죠. 바하게는 그 사랑으로 이 1년 동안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그냥 세상 사랑, 나의 사랑, 내가 생각하는 정도의 사랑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 그 사랑을 실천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을 넘어갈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이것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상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한 그 구분점이 있어요. 그거 무엇이냐? 성경에서 알려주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19절 말씀 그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먼저 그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이 말처럼 우리가 사랑을 행한다고 하지만, 서로 사랑한다 고백한다 하지만 그 사랑의 원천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린 그 받은 사랑을 가지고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사랑을 듣고 믿고 경험함으로 우리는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 경험해야 되고 가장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있어서 연료와 같습니다. 이 안에 차가 기름이 없으면 움직이지 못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사랑을 행할 수가 없어요. 왜냐? 사랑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그 사랑을 충만한 우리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때서야 우리는 사랑을 행할 수 있고 사랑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좀 집중해 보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영성을 이 과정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우리가 알려줘야 될 책임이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그 사랑에 충만한 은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 말씀은 거기에 있었던 많은 힌트와 단서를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는데, 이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주 가득한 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 이 에베소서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 에베소서는 다른 서신과는 다르게 어떤 한 교회나 한 지역이나 한 상황에만 이렇게 제한되어서 메시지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울의 다른 서신도 있잖아요. 로마서나 아니면 고린도서나 이런 것들을 보면 로마에 있는 교회에 한정되어서 거기 있는 문제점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해답들을 이렇게 선포를 하죠. 고린도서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에베소는요, 지역이 아주 특별합니다. 왜냐, 지금을 따지면 광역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 이 에베소라는 지역은 그냥 단지 우리가 말한 것처럼 뭐 인천이다, 뭐 대전이다 이런 어떤 한 도시를 말한 게 아니라 에베소 지역에는 엄청 그 커다란 땅 안에 있는 많은 도시들, 많은 마을들, 많은 촌락들, 이것들을 포함하는 광범위한 지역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베소는 이게 문제다, 에베소는 이게 필요하다 딱 이렇게 짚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를 집필했을 때 어느 교회나 어느 지역에서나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진리와 복음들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교회를 향하여 갖고 계신 사랑을 담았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교회에 원하신 사랑이 이것이구나, 하나님께서 교회에 바라신 사랑이 어떤 것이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사랑이 무엇이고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아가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닌데요. 본문 말씀의 그 뒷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맥락상 같이 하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5장 1에서 2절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에까지 우리가 닮으라고 요청하고 있는데 그 사랑이 무엇인가? 그것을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이라고 나타나 있어요. 근데 여기 뒤에 붙어 있는 게 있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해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게 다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우리 힘 가지고 사랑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용서가 있고 친절이 있고 불쌍히 여김이 있는 것이죠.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이 하나님이 너에게 먼저 줬다, 이런 부사절이 용서에만 적용이 돼 있는데 우리가 깊이 묵상해 보면요, 이 친절과 불쌍히 여기는 그런 상황도 우리가 삶 가운데서 그 성경의 곳곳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절한 사랑을 베푸셨고 또 긍휼한 사랑을 베푸신 것이죠. 그런 세 가지의 사랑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가 그런 귀한 깨달음을 얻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친절에 대한 얘기인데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라고 32절에 써있죠. 여기 친절에 해당되는 단어는 헬라어로 크레스토스라는 단어입니다. 크레스토스. 이 크레스토스는 의미로 그 선함과 친절과 인자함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단어가 신약에서 많이 사용된 단어는 아닙니다. 신약에서 그 수를 세보니까 총 7번밖에 안 사용됐다 합니다. 그 방대한 책들 가운데서 7번밖에 등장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사용 자체가 되게 희귀한 거죠. 본문 외에 오늘 에베소서 4장 32절 외에 이 크레스토스가 쓰인 대표적인 구절은 누가복음 6장 35절 말씀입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 중에서 끝에 나오는 게 있죠. 인자하시니라. 여기서 사용된 것이 바로 크레스토스입니다. 아까 우리가 32절에서 보았던 친절하게 하며라고 쓰였던 그 친절이 누가복음 6장 35절에는 인자하시니라 라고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 누가복음 6장은요, 다른 메시지를 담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신자로서 가져야 될 사랑에 대해, 긍휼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다못해 죄인들도, 저 사람 이방인들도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 자신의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선대할 줄 아는데 너희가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잘해주면 그게 무슨 사랑이라 할 수 있겠냐, 이러면서 죄인들을 향한, 연약한 자들을 향한 어떤 긍휼한 것을 요구하고 있죠. 인자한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먼저 된 사랑은 인자하신 사랑이란 겁니다. 인자하신 사랑. 그 인자하신 사랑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 바로 죄인과 은혜에 무지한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란 거죠. 이 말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은, 친절한 사랑, 인자하신 사랑은 우리의 선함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자격에 의해서 이렇게 좌지우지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했을 때도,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도, 우리가 부족할 때도 여전히 사랑해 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런 신실하신 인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을 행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 2장 3절 4절 말씀은 이에 대해서 추가적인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이 에베소서 2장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진노의 자녀였을 때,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죄를 짓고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고 선한 것도 없고 이 안에 하나님을 기쁘게 할 만한 선한 열매도 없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가 지금 있는 것이죠. 이런 무조건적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친절하신 사랑이었습니다. 그 인자하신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도 하나님의 이 사랑을 기억하면서 연약한 사람도 많이 만나고요, 죄인들도 많이 만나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손가락질한 것이 아니라, 아, 부족한 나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구나, 그런 마음으로 긍휼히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원하신 사랑이라 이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긍휼의 사랑이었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죠. 마태복음 15장 32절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그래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이 말씀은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 그 시작을 알리는 도입부입니다. 여러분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이 오병이어의 기적, 두 마리와 그리고 5개의 떡으로 이뤄진 그 기적은 어떤 자랑을 위해서도 다른 이유를 위해서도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능력의 주님이시구나, 이것이 증거되긴 했지만 본 목적은 거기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은 자신을 따른 무리가 기진했기 때문입니다. 배고팠기 때문이고 굶주렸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따라온 무리들을 그냥 신경 쓰지 않은 채로 자신의 사역에만 몰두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분이 아니셨죠. 그분은 자신을 따라온 사람들의 굶주림도 아픔도 고통도 모두 긍휼로 봐주셨던 사랑의 주님이셨습니다. 그 사랑이 바로 오병이어의 이 기적을 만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연약함에 긍휼과 그리고 자비로 반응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죠. 거기에서 도움의 손길을 건네주시는 우리 주님이신 거예요. 이 사랑이 먼저 우리에게 주어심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의 아픔을 보시고 연약함을 보시고 위로해 주시며 치유해 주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먼저 주어졌죠. 그 사랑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처럼 상한 심령을 만지시는 분이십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상함과 아픔을 우리가 고백하기를 바라고 계신 거죠. 기도로, 간절한 외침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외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51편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시리라. 이 말처럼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시는 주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좌절스러울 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힘든 그 마음에, 상한 그 심령에 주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힘을 넣어주신 거죠. 그런 주님이 바로 우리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로 외면치 않았습니다. 무리들의 굶주림도 그냥 그렇게 스쳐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 아픔과 주님의 기울여 주시면서 사랑을 베푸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셨죠. 그리고 슬픔과 고통 속에 긍휼의 사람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가 지금 듣고 믿고 경험하는 사랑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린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당연시 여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우리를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는 게 이제는 당연할 수도 있죠. 근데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날 사랑하실까? 이런 질문이 전 가끔 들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자격 없는 나를 보시면서 아, 이렇게 연약한 나를 주님께서는 왜 이렇게 사랑하실까? 이런 고민이 저한테도 있었습니다.
근데 말씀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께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 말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시기에 아버지의 사랑으로, 긍휼의 사랑으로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죠. 그 아버지께 우리가 좋은 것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버지께 우리가 생선을 구하고 아버지의 은혜를 막 이렇게 매일매일 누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순간 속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기도에 긍휼로 응답하신 그 아버지, 그 우리 하나님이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먼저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긍휼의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이셨고요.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용서의 사랑을 가져주셨습니다. 이 용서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용서이죠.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말처럼 우리가 용서받는 것은 우리 자신의 노력과 행함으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단순한 변심, 하나님의 단순한 그 감정의 변화로 이렇게 이루어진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용서받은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의 자격이 아니죠. 하나님의 감정으로 비롯된 것도 아니에요. 왜냐? 하나님은 죄를 그냥 용서할 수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내가 널 그냥 사랑하니까 이 죄 없는 걸 해줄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많은 이름들 옆에 갖다 붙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거룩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 이런 여러 가지 이름들이 하나님의 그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말이거든요. 특별히 이 예수님의 십자가 피사함으로 말미암은 것은 하나님의 공의의 하나님, 공의적 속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공의와 거룩, 여기서 어떤 의미가 부여되냐면요, 하나님은 죄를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죄에 이렇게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거죠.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셔서 죄를 외면할 수가 없어요. 심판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사랑만 있고 공의나 정의가 없어가지고 죄를 처벌하지 않거나 심판하지 않으시면 그거는 공의의 하나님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 모순에 빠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란 것이죠.
그 죄를 심판하지 않으면 심판자의 책무를 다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런 결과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에게는요, 이 신학적으로 아주 어려운 문제가 발생돼요. 왜냐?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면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공의의 하나님만 따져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대로, 죽음대로 심판하셔야 합니다. 왜냐? 죄는 사망으로 치러져야 되는 그런 중한 악이기 때문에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그 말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망으로, 죽음으로 그렇게 판결을 내셔야 하는 그런 분이시죠. 근데 동시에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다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죽음 가운데 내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 홍수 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들 심판하지 않겠다. 노아 홍수를 기억해 보면요, 그 모든 재앙과 그 모든 스토리의 그 시작이 인간의 죄악으로 시작합니다. 인간의 죄악이 아주 만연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그려지는데 거기서 나타난 것이 홍수예요, 홍수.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근데 그 뒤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시는 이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죽음 가운데로 내몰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의 문제가 지금 신학적으로 이게 해결되지 않은 채 딜레마가 있는데요. 놀랍게도 이 모순돼 보이는 문제를 하나로 해결하게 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그 죄의 심판은 우리가 받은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죄의 값, 죄의 삯을 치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가 모든 죄로부터 해방함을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딜레마의 해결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죄를 심판하셨고 동시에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사랑은 용서의 사랑이면서 동시에 자기 비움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그랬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은 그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 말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보여주신 사랑은 자신을 버리고 자신을 희생시키는 내려놓음의 사랑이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로부터 용서를 받았다는 그 사실 이면에는 예수님의 돌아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이 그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죽어 마땅한 우리를 위해서, 죽어 마땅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그 죄를 죽음으로 갚으신 우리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도리어 십자가 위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와는 달리 죽을 죄도 죽을 이유도 죽을 어떤 그런 동기도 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말미암아 십자가를 달려 돌아가신 것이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자격 없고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에게 먼저 용서와 희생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니 그 용서와 사랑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삶 가운데서 용서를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용서의 과정은 쉽진 않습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죠. 세상 모든 것을 다 해도 용서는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것이에요. 그러니 이 용서는 내 자신이 죽어가고 내 자신을 내어놓는 과정을 그렇게 필요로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내 생각, 나의 감정, 나의 어떤 자존심이 버려지고 내 자신이 죽을 때야만 가는 것이 용서입니다. 바라기로는 우리를 위해 먼저 죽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내려놓음으로 용서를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주님께 기쁨이 되어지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사랑은 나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행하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사랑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내가 행할 수 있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내게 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말씀에서 어떤 것이었습니까? 친절의 사랑이었죠. 인자하심의 사랑이었고 긍휼의 사랑이었고 용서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제 고스란히 우리에게 맡겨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사랑이 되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주변을 보면요, 연약한 사람들도 많고요, 죄인들도 많고요, 부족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사랑을 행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1년 찾기의 대회가 끝났지만 우리의 전도의 여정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에 있는, 우리의 이 환경 가운데 있는 연약한 사람들이 그 증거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떤 자격이나 능력이나 우리 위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집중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먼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연약한 사람들을 섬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친절로, 인자하심으로, 긍휼로, 용서로. 어려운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는 이제 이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쭉 읽었는데요. 이 에베소서의 배경을 늦게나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에베소서한테 서로 사랑하라 이 말은 그냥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에베소서는요, 당시에 그 에베소뿐만 아니라 모든 그 선교의 지역들에 있었던 이방인과 유대인 그 성도들 사이에서 이렇게 주어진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그냥 단순히 우리가 여기 모여 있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사랑하자 이 정도를 넘어서서 유대인과 이방인들한테 너희를 서로 사랑해야 한다 이런 말을 던진 거예요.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은요, 아주 원수를 넘어선 어떤 대적의 존재였습니다. 서로 함께할 수 없는 그런 부류들이었어요. 근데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는 서로 사랑한 것을 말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마음 가운데서도 이런 존재가 있을 것입니다.
매력적이지도 않고 가까이 하고 싶지도 않고 생각할수록 미움만 들고 그런 사람이 있죠. 사랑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불가능에 가까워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그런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또한 사랑하라. 우리는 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이 사랑을 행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먼저 우리가 충만해야 되는 것이죠. 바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고 깨닫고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식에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너비와 높이와 깊이와 어떠함을 깨달아서 어떠함을 경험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